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이제 독서토론 칠 강이 이제 되었는데요. 네, 저는 이제 전혀 꾸미지 않은 진솔한 모습으로 오늘 혜리 선생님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분은 네, 이름은 혜리 선생님이시고요. 네, 그 다음엔 이제 소개를 해주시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차혜리입니다. 저는 독서 토론을 이제 나영면 선생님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어, 발레를 전공하였고 지금 현재는 경영대학원에서 Art and Technology 엠비에이를 전공하고 있습니다. 어, 우연한 기회로 같이 독서 토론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독서 토론을 하면서 너무 좋은 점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내용을 같이 나누고 싶어서 인터뷰하게 되었습니다.
네, 맞아요. 아, 근데 저는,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난독증이 있었는데, 대학 시절 내내 제가 책을 많이 못 읽었었어요. 근데 이제 여기 오면서부터 이제, 어, 난독증이 이렇게 참기름 바르듯이 이렇게 술술술술술 이렇게 눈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익혀지는 거예요.
음, 음. 어, 어, 네.
그래서 저는 되게, 어, 감사했어요. 회장님한테 감사했고, 네, 감사했어요.
아, 네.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는데요.
네.
저는 책을 좀 느리게 읽어서 항상 오랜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음,
그런데 독서 토론 하다 보니까 책도 빨리 읽- 읽히게 되고 좀 집중력이 더 생긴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대학원 과제 할 때 글이 더 구성 있게 잘 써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참 신기한 걸 저도 경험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구나.
<laughs> 독서 토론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많이 이제 하시면 좋은 것 같고, 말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맞아요. 음,
그럼에도 이제 서로의 의견 존중하면서 책의 느낀 점이나 이런 거 말하는 게 어, 도움이 서로에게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laughs> 네, 그래서 말하는 거 부끄러워하지 않고 말할 수 있는 이 분위기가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영선 선생님께서도 어, 항상 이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의견을 존중해 주시고 분위기 자체가 이제 따스해서 그런지 저도 잘 나누고 있습니다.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멘토라는 의미를 잘 몰랐어요. 그러니까 중학생 때 나온 책이 있는데 멘토라는 책이 나왔었거든요. 혼- 혼자 이렇게 읽어보신 적 있으세요, 혹시?
아니요.
네, 그러니까 그런 책이 있는데 음, 저도 멘토가 생긴 것 같아요. 근데 꼭 이영선 회장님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혜진 선생님도 저, 제 멘토시고, 네, <laughs> 다 멘토신 것 같아요.
음, 아,
진짜.
아, 네.
멘토라는 게 꼭 선생님을 지칭하는 말도 있지만 같이 배운 학생들도 멘토가 아닐까, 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네. 저도요. 그리고 이렇게 좋은 분들 만나서 이 독서와 또 책이라는 인연으로 우리가 함께 할, 발전하는 것 같아서 너무 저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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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에 또 찍어요.
독서토론, 네, 독서토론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